김민정은 1982년 7월 30일생 대한민국의 훌륭한 배우라고 생각한다. 1990년 MBC 베스트 극장을 통해 연예계에 데뷔한 이후 1990년대에 큰 인기를 얻었던 아역스타였다. 그리고 아역 배우로 성공하면 배우로는 성공할 수 없다는 연예계의 불문율을 깬 가장 성공한 아역 출신 배우로 성장했다. 아래 출연작들을 보면 알겠지만 아역 배우 생활은 1988년 그녀가 6살 때부터 시작했다. 아역 배우 이전에 어린이 모델로도 1991년에만 무려 20편의 광고에 출연했을 정도였다. 광고 중에서 우리 엄마는요 하며 엄마를 자랑하는 여자아이가 나오는데 그 아이가 김민정이다. 삼풍백화점 광고에도 출연한 적이 있다. 1993년 초등학교 5학년 때는 동갑내기 정태호와 같이 출연한 키드캅의 여주인공으로 나왔다. 참고로 정태호와 김민정은 훗날 왕과 비에서도 단종과 정순왕후 송씨 역할로 다시 호흡을 맞추게 된다. 워낙 아역 배우로서의 이미지가 강했던 탓에 아역 이미지를 벗어나고자 노력했다. 갓 20을 넘어서 찍었던 영화 버스 정류장과 같이 나름대로 파격적인 작품에 출연하는가 하면 SBS 웬만해선 그들을 막을 수 없다 같은 시트콤에도 출연하기도 했다. 사실 아역 배우로 과거에 엄청난 인지도가 있었지만 20대 때는 전반적으로 작품 활동은 꾸준했으나 대박을 낸 작품도 많지 않았고 주목을 받지 못했었다. 그러나 30대가 되어서야 비로소 인지도가 급상승하기 시작했다. 꾸준히 쌓아온 작품 활동량이 드디어 빛을 발한 셈이다. 본격적으로 주목을 받기 시작한 작품은 2004년에 방영한 드라마 아일랜드. 아역 출신이지만 현재는 에로 배우로 전락한 한시연 역할을 맡았다. 또한 흥행에는 처참하게 실패하였으나 당시 신인이었던 주연 배우들의 잠재성만큼은 인정 영화 발레 교습소에 출연하며 본인 또한 그 가능성을 인정받았다. 이후 24살이던 2005년에 패션 세븐티스, 2008년에 본격적으로 방영하였던 뉴하트에서 인상적인 연기력을 보여주며 배우로서 자리잡 뉴하트에서는 수능 전국 1등에 빛나는 수재로 냉철하고 이성적인 레지던트 남해성 역을 맡아 지적이면서도 또 사랑할 수밖에 없는 캐릭터를 잘 소화해냈다. 가시나무새에서는 어머니에게 버림받은 상처를 안고 있는 또한 남자에게 버림받고 그 남자의 아이를 버리고 영화 배우로서 성공한 삶을 살고 있는 한유경 역을 맡았다. 연기력은 동년배 여배우 중 수준급으로 아역 시절부터 많은 작품의 다양한 역을 맡은 경험이 있어서인지 연기력 문제점이 생기는 경우는 거의 없다. 다만 선구안이 영 좋지 않다는 평도 간간이 들린다.
그러나 미스터 션샤인의 쿠도 히나 역을 맡아 작품이 흥행하면서 연기력을 높이 평가받아 승승장구하고 있다. 영화 출연에 소극적이라는 말이 많다. 13년이 마지막 영화 출연이며 2019년 타짜 원 아이드 잭에 캐스팅되었으나 감독과의 이견 문제로 중도 하차했다. 2009년 11월 MBC 드라마 히어로에 이준기와 함께 주인공으로 캐스팅되었으나 석회화 건염, 근육 주변에 석회가 쌓여 통증을 일으키는 희귀병의 발병으로 하차했다. 다행히 반년간의 치료 끝에 완치되었다. 여태 맡은 배역 이름 중에는 실제 유명 연예인의 이름이 꽤 있다. 사실 당시 김민정이 그 역을 연기했을 땐 그 연예인이 데뷔도 안 했었지만 어렸을 때 별명은 입술 썰어서 접시, 실제로 입술이 크다. 등산 마니아로 혼자서 8에서 9시간씩 등산할 때도 있다. 달팽이 호텔 출연 당시 강원도 소재에 있는 산 대부분을 가봤다고 밝혔다. 애교도 많고 스킨십도 많이 하는 성격이다. 런닝맨을 게스트로 출연했을 때 택시 안에서 유재석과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은근슬쩍 유재석의 허벅지를 만지작하면서 애교를 부리는 장면이 방송을 타기도 했다. 나이가 30대 후반인데다 동명이인들이 이미 결혼한 상태여서 오해를 많이 받는데 아직 미혼이다. 김민정은 1982년 7월 30일생 대한민국의 훌륭한 배우라고 생각한다. 1990년 MBC 베스트 극장을 통해 연예계에 데뷔한 이후 1990년대에 인기를 얻었던 아역 스타였다. 그리고 아역 배우로 성공하면 성인 배우로는 성공할 수 없다는 연예계의 불문율을 깬 가장 성공한 아역 출신 배우로 성장했다. 아래 출연작들을 보면 알겠지만 아역 배우 생활은 1988년 그녀가 6살 때부터 시작했다. 아역 배우 이전에 어린이 모델로도 단연 탑급으로 1991년에만 무려 20편의 광고에 출연했을 정도였다. 광고 중에서 우리 엄마는요 하며 엄마를 자랑하는 여자아이가 나오는데 그 아이가 김민정이다. 선포점 광고에도 출연한 적이 있다. 1993년 초등학교 5학년 때는 동갑내기 정태호와 같이 출연한 키드캅의 여주인공으로 나왔다. 참고로 정태호와 김민정은 훗날 왕과 비에서도 단종과 정순왕후 송씨 역할로 다시 호흡을 맞추게 된다. 워낙 아역 배우로서의 이미지가 강했던 탓에 아역 이미지를 벗어나고자 노력했다. 갓 20을 넘어서 찍었던 영화 버스 정류장과 같이 나름대로 파격적인 작품에 출연하는가 하면 SBS 웬만해선 그들을 막을 수 없다 같은 시트콤에 출연하기도 했다. 사실 아역 배우로 과거에 엄청난 인지도가 있었지만 20대 때는 전반적으로 작품 활동은 꾸준했으나 대박을 낸 작품도 많지 않았고 주목을 받지 못했었다. 그러나 30대가 되어서야 비로소 인지도가 급상승하기 시작했다.